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에이치의 폼팩터 혁명과 전장 사업의 퀀텀 점프에 대한 이천이십육 년 투자 분석 보고서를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분석한 내용입니다. 투자 요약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비에이치의 구조적 성장에 있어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이며 저희는 적극 매수 의견을 제시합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기준 일만 육천백 원이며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는 이만 천칠백 원으로 약 삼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폴더블 아이폰의 슈퍼사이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북미 고객사의 폴더블폰 출시가 가시화되면서 기존 대비 평균 판매 단가가 이 점 오 배 상승하는 등 이천십칠 년 OLED 사이클 재현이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IT OLED 영토 확장입니다. 아이패드를 넘어 맥북으로 OLED 적용이 확대되며 이는 고부가가치 FPCB 수요의 구조적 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전장 사업의 질적 도약입니다. 자회사 비에이치 이브이에스는 차량용 무선 충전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BMS 등 신사업 가시화로 valuation re-rating이 기대됩니다. 과거 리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이 시장의 우려가 비에이치의 주가를 짓눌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어닝 쇼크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부진은 이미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었으며 이는 역사적 저평가 구간을 형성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판매 부진으로 인한 가동률 하락과 고정비 부담이 가중되었고 HDI 신사업 초기 비용으로 인해 수율 안정화 지연 및 감가상각비 부담이 있었습니다. 또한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 둔화, 즉 chasm으로 일부 프로젝트가 지연되어 전장 사업 매출이 일시적으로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재고 자산평가 손실, 성과급 등 일회성 비용으로 이익률이 훼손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악재는 모두 노출되었으며 이는 불확실성의 해소를 의미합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이천이십육 년의 폭발적인 turnaround로 이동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단순한 이익 turnaround를 넘어선 퀀텀 점프가 시작될 것입니다. 재무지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대비 이천이십육 년 매출액은 칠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일조 구천삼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무려 백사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천팔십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업이익률 또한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칠 퍼센트로 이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상승하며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는 백십육 점 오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시사점은 이천이십오 년의 부진이 이천이십육 년의 극적인 성장을 위한 기저효과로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매출 성장률인 칠 점 팔 퍼센트를 압도하는 백사십사 점 육 퍼센트의 영업이익 성장률은 고부가가치 제품 믹스 개선과 수익성 중심의 성장을 명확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는 독보적인 해자를 통해 하이엔드 FPCB 시장의 압도적인 지배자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진입 장벽을 보면 하이엔드 RF PCB 시장은 고난도 미세회로 구현과 대량 양산 수율 관리 노하우가 필수적입니다. 단순 PCB 업체들은 이미 시장에서 도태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는 과점적 시장 지위를 확고히 하고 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를 통한 북미 고객사, 즉 애플향 FPCB 시장 점유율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오십일 퍼센트로 사실상 과점 체제입니다. 베트남 생산 거점을 통한 원가 경쟁력과 까다로운 품질 기준을 충족하며 쌓은 신뢰 자본도 큰 강점입니다. 경쟁사를 비교해보면 비에이치는 디스플레이용과 전장용 RF 피씨비를 주력으로 하며 압도적인 생산 capa와 북미 고객사 점유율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 추정 시장 규모 육천오백사십팔억 원에서 점유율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인터플렉스는 digitizer 위주의 RF 피씨비와 S-Pen 관련 특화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추정 시장 규모는 사천삼백구십일억 원입니다. 결론적으로 비에이치는 규모와 기술력에서 경쟁사 대비 이 배 이상의 격차를 유지하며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폴더블 아이폰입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의 영광을 재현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핵심 촉매제는 애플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첫 폴더블 device를 출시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는 폴더블 폰을 early adopter의 전유물에서 대중적인 프리미엄으로 격상시키는 game changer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multiplier 효과로 이어져 Q와 P의 동반 상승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P 즉 가격 측면에서는 에프피씨비의 평균 판매 단가가 기존 바 타입 대비 약 이 점 오 배에서 삼 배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수십만 번의 접힘을 견디는 내구성, 얇고 복잡한 회로 설계 등 높은 기술 난이도로 인한 고부가가치와 덕분입니다. Q 즉 물량 확보 측면에서는 삼성 디스플레이 내 FPCB 점유율 일 위 업체인 비에이치가 폴더블 관련 물량을 사실상 독점하거나 과점할 전망입니다. 이러한 변화로 이천이십육 년 폴더블 관련 매출만으로 연간 천억 원 이상의 순증 효과가 기대됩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IT OLED 확장입니다. 스마트폰을 넘어선 구조적인 성장을 기대합니다. 시장 확장을 보면 OLED 적용 범위가 태블릿인 아이패드를 넘어 노트북인 맥북으로 확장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이는 HDI 사업의 turnaround와 시너지를 낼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실적 악화의 주범이었던 HDI 사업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본격적인 수익 구간에 진입할 전망입니다. 초기 투자가 완료되고 수율이 안정화되었으며 AI 기능 구현을 위한 고다층화로 단가 또한 상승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는 손익분기점을 돌파하며 수익 구조 다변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 동인으로는 two stack tandem 구조가 있습니다. 노트북용 오엘이디에 적용되는 이 기술은 발광층을 두 개로 쌓는 기술로 스마트폰 대비 사 배에서 오 배 큰 면적과 높은 회로 복잡도로 에프피씨비의 부가가치를 극대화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IT OLED 부문 매출액은 팔백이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백구십이 점 팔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비에이치 이브이에스입니다. 전장 사업의 숨은 강자가 드디어 깨어납니다. 현재 비에이치 이브이에스는 차량용 무선 충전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의 리더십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유럽 완성차 업체로부터 삼천오백억 원 규모의 대규모 수주를 확보하는 등 수주 잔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으로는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있습니다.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용 에프피씨비는 기존 wiring harness를 대체하며 국내 주요 배터리 셀 제조사와 공급 계약을 체결, 이천이십칠 년 본격 양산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또한 탄소 나노튜브를 적용한 차량용 히터, 사운드 모듈 등 신규 아이템으로 제품 다각화를 추진 중입니다. 전장 사업의 재무적 영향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모바일 사업 대비 긴 제품 수명 주기와 안정적인 마진율이 특징이며 이천이십육 년 전장 사업 매출 비중이 전사 매출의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단순 부품사를 넘어 종합 전장 부품사로 진화하며 valuation multiple 상향 또한 기대됩니다. 이번에는 낙관론자와 비관론자의 시각을 통해 잠재적 리스크와 그에 대한 반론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관론자의 시각, 즉 bear case입니다. 리스크 일은 전기차 chasm입니다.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가 장기화될 경우 비에이치 이브이에스의 성장 속도 조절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리스크 이는 트럼프 이 점 영 관세입니다. 미국의 보호무역 정책이 최종 세트 업체의 원가 부담을 가중시켜 부품사의 단가 인하 압력으로 전이될 위험이 있습니다. 리스크 삼은 고객사 의존도입니다. 애플의 판매량에 따른 실적 변동성이 존재하며 아이폰 십칠 판매 부진 우려가 상존합니다. 이에 대한 합리적 반론, 즉 bulls rebuttal입니다. 반론 일은 제한적 영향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판매 호조가 전기차의 공백을 메우고 무선 충전기는 내연기관차에도 탑재되는 범용 부품이므로 영향은 제한적일 것입니다. 반론 이는 오히려 기회 요인입니다. 비에이치는 생산 거점의 베트남 이전을 완료하여 중국 경쟁사 대비 관세 충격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우며 애플의 탈중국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입지를 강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론 삼은 구조적 다변화입니다. 아이티 오엘이디와 전장 사업 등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해 특정 고객 및 제품 의존도가 점진적으로 완화되고 있습니다. Valuation 관점에서 비에이치는 현재 역사적 저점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성장은 아직 주가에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의 실적 부진을 과도하게 반영한 역사적 저평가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이익 turnaround 잠재력은 전혀 포함되지 않았다고 판단합니다. 주가 수익 비율 피이를 보면 현재 이천이십오 년 예상 피이는 오 점 일 배로 십 년 평균인 팔 점 삼 배 대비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 또한 영 점 팔 배로 순자산 가치에도 못 미치는 주가 수준을 보여줍니다. 시장의 우려가 만들어낸 이례적인 저평가 국면은 미래 성장에 대한 확신이 있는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매수 기회입니다. 그렇다면 목표 주가 산정 시 삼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합리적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육 년 예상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에 과거 평균 multiple을 적용하여 적정 주가를 산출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스텝 일, 이천이십육 년 예상 이피에스는 이천오백십삼 원입니다. 여기에 스텝 이 target multiple로 과거 평균 수준의 부담 없는 피이 팔 점 오 배를 적용했습니다. 그 결과 스텝 삼 적정 주가는 이천오백십삼 원에 팔 점 오 배를 곱한 이만 천삼백육십 원으로 산출됩니다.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 이만 천칠백삼십삼 원과도 유사한 수준입니다. 산출된 적정 주가 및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주가 대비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시사합니다. 이는 폴더블 사이클과 전장 사업 가치를 보수적으로 반영한 수치이므로 추가적인 re-rating 가능성 또한 존재합니다. 기술적 분석은 현재 시장의 비관론이 만들어낸 매수 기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차트가 말하는 것을 보면 현재 주가는 약한 하락 추세가 진행 중입니다. 대부분의 추세 추종 지표인 슈퍼트렌드와 엠에이씨디는 매도 신호를 발생시키고 있으며 상대 강도 알에스는 삼십육 점 영으로 시장 대비 매우 약세입니다. 결론적으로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기술적 분석은 명백히 부정적입니다. 하지만 차트가 보지 못하는 것, 즉 펀더멘털의 변곡점이 있습니다. 폴더블 아이폰의 폭발적인 평균 판매단가 성장 잠재력, IT OLED 확장에 따른 구조적 수요 증가, 그리고 전장 사업의 본격적인 이익 기여 시작이 그것입니다. 종합 결론은 시장이 과거의 실망감에 매몰되어 눈앞에 다가온 이천이십육 년의 펀더멘털 퀀텀 점프를 아직 가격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술적 분석을 좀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세 추종 지표입니다. 에이디엑스는 이십이 점 오사로 보통 하락 추세를 나타내며 하락 방향 지수가 상승 방향 지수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슈퍼트렌드는 현재 주가가 슈퍼트렌드 라인인 일만 칠천오백오십 원 하단에 위치하여 명확한 하락 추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멘텀 지표입니다. 엠에이씨디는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하향 돌파하여 하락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삼십칠 점 사오로 중립 하단이며 과매도권에 근접해 있습니다. 하지만 스토캐스틱은 퍼센트 케이 십오 점 영으로 과매도 구간인 이십 이하에 진입하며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종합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전반적인 추세는 약세이지만 stochastic 등 일부 단기 지표가 과매도 신호를 보내고 있어 기술적 반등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추세 전환을 위해서는 일만 육천칠백오십일 원의 저항선 돌파가 필수적입니다. 최종 투자 전략은 Buy the dip, wait for the fold입니다. 조정을 활용해 매수하고 다가올 성장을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Buy the dip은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의 실적 부진과 시장의 비관론이 만들어낸 현재 역사적 저평가 구간이 다시 오기 힘든 매수 기회라는 의미입니다. 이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이어서 Wait for the Fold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폴더블 아이폰, IT OLED 확장, 그리고 전장 사업의 이 트리플 호재가 기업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평가할 것이라는 기대감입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적극 매수 의견을 드립니다. 단기적인 실적 변동성에 연연하기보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될 거대한 구조적 성장의 파도에 올라탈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면책 조항을 말씀드립니다. 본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기준으로 입수 가능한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미래에 대한 예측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제 실적과 주가는 시장 상황 및 경영 환경 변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본 자료는 법적 책임 소재의 증빙 자료로 사용될 수 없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수반되므로 투자 전 투자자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